반갑습니다. 임채문 세무사입니다. 문화재 등 상속세 징수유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화재, 뭐 문화재 중에서 국가 그 지정문화재라든지 시도 지정문화재 같은 경우에는 뭐 그 상속세가 비과세되는 것도 있고, 일부는 이제 등록문화재로서 상속세를 과세하지 않고 징수를 유예하는 그런 뭐 문화재 자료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것들이 그 상속세나 증여세를 뭐 과세하지 않고 징수를 유예하는지, 그러니까 과세를 않고 징수를 뭐 보류하겠다, 그렇게 이제 뭐 유예나 보류나 그게 다른 의미가 되겠습니다만은 과세는 하되 징수를 하지 않는 뭐 그런 요건이 어쩔 때 그렇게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화재 자료 등에 대한 상속세 징수 유예가 있는데, 이건 뭐 실무적으로 보면 거의 우리 그 일반 뭐 국민들은 거의 해당이 <laughs> 안 되는 그런 조항이 되겠습니다. 뭐 일반인들 중에 이렇게 문화재라든가 아니면 국보, 보물, 아니면 서화 골동품, 문화재 이런 걸 가지고 계신 일반인들은 몇 분이나 되겠습니까? 아, 이런 것들은 특수한 경우에 뭐 이렇게 좀 아주 뭐 그 재벌 되시는 분들이라든가 그런 분들이 이제 뭐 이렇게 가지고 계실 수는 있지만 일반인들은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쩔 때 상속세, 증여세를 징수유예하는지 일단 요건은 이렇습니다. 문화재 자료, 뭐 등록문화재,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이런 문화재가 속하는 그런 보호구역, 문화재 보호구역 내의 토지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상속세가 징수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박물관 자료라든가 미술관 자료, 그러니까 서화, 뭐 골동품, 또 뭐 옛날 고서적 이런 것들이 그 유물로서 보존 가치가 있는 거, 이런 것들은 함부로 일반 서적이나 일반 그림처럼 <laughs> 그렇게 하면 안 되겠잖아요. 그런 것들은 일단은 그 미술관이나 뭐 박물관에 등록을 하고 거기에 전시를 하거나 보존 중인 그런 재산들은 상속세 과세가액엔 다 포함이 됩니다. 증여세 과세가액이 다 상속세, 증여세 과세가액엔 다 포함이 되지만 아래 이 그 범위 뭐 그 금액에 해당되는 것만큼은 징수를 안 하는 거예요. 고지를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요건은 이제 신고기간 이내에 전시를 하거나 여기 뭐 그 박물관이나 미술관에 등록도 되고 전시를 하거나 이렇게 보존 중인 그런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자료가 되려면 이렇게 전시나 보관을 하고 있다고 등록을 했다고 이렇게 상속세 신고를 하면서 증여세 신고를 하면서 이렇게 제시를 해야 되겠죠. 첨부 목록에서 얼마가 그러면 징수를 유예를 하는지. 그러면 상속세나 증여세 산출세액이 나오면 그 증여, 증여세나 산출세액에다가 증여산, 증여, 그 상속재산이나 증여재산 총재산 가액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건 이제 상속세고 증여세고 같이 써서 그렇지만 상속세나 증여세 이게 별개 항목입니다. 그러니까 상속세에 해당되는 그 규정은 상속세 산출세액분의 상속재산가액분의 상속재산 중 증여재산, 문화재 자료라든가 박물관 자료 등의 가액이 안분 계산한 금액에 해당되는 산출세액에 대해서는 징수를 그 안 하겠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증여세는 똑같이 증여세 산출세액에서 방금 설명드린 바와 같이 그런 그 뭐 안분 계산한 비율에 따라서 증여세를 과세를 뭐 여부하는 거예요. 추징세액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징사유, 추징사유. 만약 이렇게 해서 그 문화재를 보호하고 보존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후손들에게 조상들의 조, 좋은 문화 유산을 이렇게 물려줘서 견학도 하고 뭐 학습 자료도 삼기 위해서 이렇게 박물관이라든가 아니면 미술관에 등록을 해놨는데, 그렇게 해서 상속세를 과세를 안 했는데, 아, 이런 사람들이 그렇게 징수유예를 받아놓고 이런 것을 유상으로 처분해버렸다. 아, 그럼 상속세, 증여세 과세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박물관이라든가 미술관이 등록이 취소되거나 폐관해버렸다. 어, 그런 사유로 인출한다고 그러면 이 그 했던 그 규정들에 대한 요건에 맞는 그 합당 관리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추징을 하는 거예요. 상속세나 증여세를. 그리고 징수유예를 받으려면 반드시 담보를 제공해야 됩니다. 담보를. 그러니까 징수유예, 국가에서 세금을 과세하지 않는 대신 과세를 안 하면서 나중에 추, 추징사유가 생기면 못 받게 될 수도 있잖아요. 갑자기 팔아먹고 다 써버렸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징수유예 세액만큼에 해당되는 그 금액을 담보로 제공을 받아야 뭐 징수유예가 가능하다. 이건 뭐 우리 상속증여세법에서도 이런 규정이 있다. 그리고 이제 문화재라든가 뭐 박물관 자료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활용을 하면 상속세나 증여세를 과세, 유예를 뭐 징수유예를 받을 수 있다. 그런 것들을 우리 살펴보는 측면에서 뭐 이렇게 설명을 드렸으니까 혹시라도 상식적인 수준에서 우리 그 제 강의를 듣고 계신 분들이 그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의를 열심히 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